자, 지금은 맛있는 요리 시간입니다. 무슨 요리일까요? 보시다시피 어, <laughs> 침샘이 꿀꺽꿀꺽 넘어가는 빨간 비빔국수, 새콤달콤. 여러분들 비빔국수 좋아하시죠? 네, 열무하고 열무김치하고. 아, 또 제가 이거 먹고 싶어서 오늘 아주 큰맘 먹고 했는데 간단한 요리입니다. 이 요리로 말할 것 같으면 어, 국수와 열무 없어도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묵은 김치 있으면 돼요. 조각조각 썰어도 열무 있는 분들은 열무. 국수하고요. 음, 초고추장만 있으면 끝입니다. 살짝 삶아서 쫀득쫀득 삶아서 초고추장을 맛있게 뿌려서 버무리기만 하면 끝이에요. 거기에다가 맛난 참기름, 또 간이 좀 안 맞으면 설탕, 식초를 살짝 넣으세요. 그러면 정말 맛있는 음, 요리, 요리사 필요 없어요. 셰프. 정말 정말 맛난 거. 아, 여기에다가 나는 액티가루를 살짝 한번 뿌려봤어요. 아, 최고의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모든 영양소가 함께 들어있는 아, 비타민 B군 총집합에, 와, 액티가루를 아낌없이 팍팍팍팍팍팍팍팍팍 뿌려서 어차피 영양을 먹는 거죠. 그래서 싹 드셔보세요. 오늘 영양 만점 최고의 맛난 국수를 먹는 겁니다. 샤랄라뼈 제가 한번 맛있게 후루룩 먹어볼게요. 얼마나 맛있는지. 우, 이 국수는 여러분들 아마 우리들 나이면 다 좋아할 거예요. 싫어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묵은지 있을 거예요. 묵은지 있으면 송송송송 썰어서 묵은지하고 초고추장만 있으면 끝. 또 거기에다 최고의 영양 액티가루, 피엠지스 액티가루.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열무, 열무김치하고. 음.
아버지, 아버지 거라더니?
자, 맛있는 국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하루의 찌뿌둥함을 상큼하게 한번 느껴보세요. 자, 한 번만 더 먹어보겠습니다. 우르르. 음, 초고추장하고 국수하고 한번 여러분도 맛있게 느껴보세요.